하... 땅크 일로 와라. 바로 베르. 야, 내가 슈리온 반지 하나 더 맞추면 더 내용 있을 텐데. 아, 뭘 해도 자꾸 돈 쓰는 얘기네. 근데 아우. 허유 계정을 한번 물어볼까? 낫 허유? 낫 허유 얼마에 그 허유가 낫 허유 계정 파는 거예요? 허유가 파는 거야? 아니 누가 파는 거야? 뭐 여기 신섭 3섭이 뽑았다고? 허유가 가지고 있는 거임. 그러니까 허유가 주인이에요, 뭐예요? <clears throat> 신 3섭 전투 뽑았다고? 야, 그거 어떻게 이기냐? 아, 내가 한 다음에 그냥 줄 수 있다. 잠깐만, 디코 한번 켜볼까? 잠깐만, 잠깐만. 그 유튜브 형들 아직도 로딩이 심하나요? 유튜브 로딩이 심해서 다들 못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본주로 갈 건데? <laughs> 야, 못 일어난다. 야, 너만 데빌이냐? 나도 데빌 있다.
함부로 데빌 키는 거 아니야. 하위! 여기 몹 안 뜨네. 허유한테 물어봐야겠다. 허유가 어디지 근데? 디코로 옮겼구나. 잠깐만. 형님 잠깐만. 허유가 없다. 허유한테 물어볼래 했는데 허유가 없다. 아, 허유 지금 미르포 하고 있어? 아, 쌍수 형도 오셨네? <laughs> 아, 천천히 구해도 늦지 않지. 야, 이 소매니가 오늘 하루 종일 빨아가지고 나 헐겠다 진짜. 아, 쟁이지 그럼.
저기 없다. <clears throat> 그래도 일시나 있는 거를 인수하라고요? 보고. 아니 형들, 내 통장에 100만원이 있으면 100만원짜리 인수해야 되고 200만원이 있으면 200만원짜리 인수하고, 내 통장에 잔고가 얼마나 될지 모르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지. 그렇지 않아? 막상 내가 캐릭터를 갖고 오려고 하는데 돈이 없어. 그러면 갖고 오지도 못해. 야, 네임드가 있네? 야, 이거부터 잡아야지. 로쿠만. 야, 로쿠만부터 잡아야지. 딴 거 둘째 치고 로쿠만부터 잡을게요. 허유가 없는데? 누가 먹었냐? 야, 구사마의 섭공! 섭공! 유튜브를 꺼야 되나? 우리 유튜브 시청자 형들 렉 걸린다고 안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아, 랜서님도 따라오신 거구나. 오케이. 없다, 없다. 뭐야, 마이 캐릭터 썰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마이 캐릭터 썰자 중? 야, 우리, 뭐야, 우리 풀파티로 썰자 하는데. 야, 우리 형들 단단히 뿔났어, 지금. 맞지? 우리 형들 지금 많이 뿔났다. 평상시에 우리가 맞기만 했거든요. 맞기만 했는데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우리도 썰자를 시작한 거야, 형들.
그렇지. 2섭 3섭이 1섭 죽이고 다닐 때 우리 1섭 유저들은 아, 좋은 날이 오겠지 하면서 그냥 맞았거든. 그래? 근데 그것도 일반 유저들 모르겠다. 싸워! 씨. 몰라 이씨. 싸워 싸워. 싸워 버려. 그래 소매나, 자주 보자고. 또 왔네. 컷. 바로 컷. 저거 스케줄러인 것 같은데? 방금도 죽음. 내가 죽였나? 내가 죽인 거 아니죠? 아, 우리 길드에서? <laughs> 자, 우리 팀 일로 오세요. 자, 형들 좌절해서 맞으면 위치 제보해주세요. 필보 어제 재밌었지. 야, 불꽃마을 캐릭터 2개나 뽑았네. 내가 어제 마법서를 4개를 한 번에 받았지. 그러니까 마법서 강화해갖고 나 6강까지 뛰었어. 신섭에서 6강 마법서 보기 힘들거든. 어? 방송국에 PBB랑 사냥 스킬 있어요.
해고령이 대드님인가? 네네. 네. 저인 것 같아요. 길목 계속 우리가 썰자 해드립니다. 위치 제보해주세요. 자, 아군들이여. 좌절의 길목으로 내려간다. 자, 붕괴부터 가자. 붕괴, 붕괴, 붕괴. 형들, 붕괴가, 붕괴가, 붕괴가. 붕괴 네임드 떴다. 붕괴 네임드 떴다. 붕괴부터 가자. 저게 암벽이지, 이거. 아, 다 죽어가네? 자, 온 김에 붕괴 나머지 좀 보고 갈게요. 린드르. 린드르 젠, 린드르. 린드르. 린드르 젠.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나이스. 자, 다른 린드르 가볼게요.
방금 여긴가? 1번. 뭐야, 1번이랑 2번이랑 똑같네. 내가 린드르가? 라우디 없고. 야, 라우디 쪽에 잼민이 있다. 잼민이. 라우디 노젠이고. 레브. 신경 안 써, 레브는. <laughs> 자, 다시 좌절 갑시다, 형들. 아니요, 그냥 쌍슈리온. 반지는 그냥 쌍슈리온. 무조건 반지는 쌍슈리온. 지쿠스 안 껴요. 무조건 쌍슈리온. 프리덤. 프리덤이 근데 방송 보고 있을 텐데. 컷. 싸울 때는 무조건 슈리온. 왜냐면 회복력이 높아봤자 그 상태 이상기 걸리면 죽어버리니까. 아, 설탕체리가 여기서 왔네. 내 사냥에 중점적으로 할 거면 지쿠스. 싸울 때는 슈리온인데 사냥까지 하려면 지쿠스가 맞아. 슈리온은 무조건 싸움용이라서.
뭐야, 용. 와, 문뚜깡님 용 들고 있는데? 와, 부럽다. 고룡이네. 야, 부럽다. 어디지, 일로와. 야, 한 대는 때리자. <laughs> 하이브리드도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싸울 때는 쌍슈리온 해야지 안 넘어져서 상태 이상기가 덜 걸리지, 확실히. 자, 없네요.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첫 반지는 슈리온 가야지. 나도 지금 슈리온 6강 끼고 있어요. 6강. 유튜브가 아직도 버퍼링이 심한가? 우리 형제 못 들어오고 계시네. 야, 뭐야. 컷. 근데 적팀이 좌절에 그렇게 많이 안 보이는데? 아, 우리 혹시 그 뭐야. 아, 맞다. 나 탈 거 대여하면 합성하는데 오래 걸리죠? 그리핀이 두 마리 있어갖고 탈 거 대여해줄 수 있긴 한데. 저 거기로 가보죠, 이거. 어디로 가냐면 테라핌 자리. 네, 대여도 가능해요. 여기 있다. 테라핌 컷. 전설요? 저 좀 전에 도전했는데 실패했어요. 전설 도전했다 실패했고요. 한 마리 더 뽑아야 되는데 한 마리만 더 뽑으면 또 전설 도전은 가능한데 안 나오네. 자, 여기 솜주먹이 여기 있다. 테라핌 자리. 아, 좀. <laughs> 허유 오늘 250만원 썼다고요? 아니, 어떡해? 허유가 250을 어떻게 써? 그래서 유다형한테 욕먹었다고요? 와, 욕먹을만 하네. 허유 욕먹을만 하네. 근데 전설 뽑았어요, 허유? 나는 오늘 3만원밖에 안 썼어, 형들. 3만원 쓰고 전설, 아니, 그러니까 영웅 탈 거를 5마리 뽑았기 때문에 나는 도전을 했던 거지. 허유처럼 무리하게 하진 않았어. 허유 무리 많이 했네. 250만원이나 썼다고? 그래서 유다형이 청문회 열었던 거구나. <laughs> 아, 본인 돈 쓰는데 왜 남한테 욕먹어. 그러니까 이게 결혼한 가정은 너무 게임에 빠져갖고 돈을 쓰면 또 주변 사람들이 욕할 수 있지. 주변에 그렇게 욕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두 명씩은 있으면 인생을 잘 산 거야. 내가 사고를 치거나 뭐 했을 때 주변에서 쓴소리 해줄 줄 아는 사람이 있어야 인생을 잘 산 거야. 나는 형들, 나는 무리해서 안 쓰잖아. 난 끽해봐야 3만원 더 썼는데. 근데 나 지금 영탈 또 2마리 뽑아갖고 못 참기는 한데 돈이 없다. 나 솔직하게 얘기하잖아. 돈이 있었으면 뽑는데 돈이 없다. <laughs> 그만큼 가까운 사이니까 욕하는 거지 형들. 아유, 본인이 여유돼서 하는 거. 그래, 본인이 여유가 돼서 하는 거면 괜찮은데 여유가 안 돼. 알겠지? 어? 여유가 안 되기 때문에 욕을 먹은 거야. 알았어, 몰랐어. <laughs> 유튜브 왜 렉이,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 들어.